버려야 했기에. 야, 이게 지금 뭐예 뭐이 빠나 탈라야 탈라야. 엄마는 밭에 물 주고 딸내미들은 여기에서 그냥 먹고 있고. 이럴 때 저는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생각이 나네. 안녕하세요, 알칸생TV의 알토입니다. 캄보디아에도 우리나라처럼 성묘가 있습니다. 저희는 성묘를 추석 전에 하잖아요. 근데 이제 캄보디아는 챙맹이라고 그래서 쫄치남 크마에 캄보디아 설날 앞두고 성묘를 해요. 지금 이렇게 가족들 우르르 또 모여가지고 우리 엄마도 우르르르르 지금 시골로 이제 출발했습니다. 어느새 다 버려야 했기에. 야, 이게 지금 차가 왜 이렇게 막혀 이거? 지금 이 길은 수흥에서 깜뽕짬 들어가는 차인데, 와, 이러면 내일도 이렇게 꽉 찰 텐데 한 몇 킬로는 줄 서 있는데요? 몇 킬로는? 뭐예 만?
1000.
뭐예 뭐이 빠나? 탈라야 탈라야.
កូន highlight អូយអាំងឯបើហុយដីខ្ញុំនោះគឺ highlight ហ្នឹងឆ្ងាញ់មែនអូនណាបើឲ្យយកអូន
다 린다이노.
អឺមិនបើឲ្យសុំថង់មួយទៀតណាតា
야야, 오케이나. 이거는 뽀 하이라이. <laughs>
ងាប់មិនស្ទះផ្លូវឡ
먼지가 이게 너무 많네. 포장될 때까지는 언제까지 걸릴지는 몰라요. 몇 년이 지나도 포장이 안 될 수도 있어. 여기도 지금 다 옥수수잖아, 다 옥수수.
បើបើជិះឡើងខ្លាំង ណាស់ឡើងអាស្អីកើតជំងឺអីនោះឥឡូវ
소가 비껴요. 빵빵 빵빵
បាត់ ជំងឺហ្នឹងឯងកាលមុនឃើញខ្ញុំ
빵빵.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이제 들어갑니다. 동네로 들어갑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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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 힘들게 도착했네. 아이고, 중립수. 오, 니 마오야. 오, <laughs> 스럽게 마오야. 오, 중립수. 아, 스로봉 하예. 어, 스로봉이야. <laughs> 중립수. 중립수. <laughs> 중립수. 중립수. 아, 타. <laughs> 여기서 아, 지금 벌써부터 맥주를 막, 어? <laughs> 이 은동이라고, 예, 은동이라고 요게 캄보디아에서 장어과에 속하나 봐요. 미꾸라지보다는 좀 크고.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헤헤, 지금 요래갖고 묵네. 뼈는 다 발라갖고 요래 빼놓고 요. <laughs> 이게 왜 캄보디아는 이 안에가 전부 다 왜 부직포지? 한국도 그래요? 부직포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돼. 자꾸 튀어나오고 삐져나오고. 아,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바꿔야 되나? 뭐 플라스틱으로 뭐 바꿀 게 있나? 여기도 지금 와, 여기 계속 쓸리거든 지금. 애기는 얘는 뻑 애게?
បុកល្ហុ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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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យ៉ា
뻑 뻑러헝. 아, 이게 끄담도 들어가 있고.
ក្តាមពោតទ្របពីពណ៌ល្ហុង ផាផាយ៉ា
러헝. 파파야. 뭐 도착하자마자 뭐 이런 거 다 뭐 이거 먹고 있노 전부 다.
ញ៉ាំ អើ ឆ្ងាញ់ នេះ ឆ្ងាញ់
뭐 이거 밥도 없이 그냥 먹어도 돼? 어? 어? 이거 먹고 또 밥도 먹어?
បុកល្ហុង
엄마는 밭에 물 주고 딸내미들은 여기에서 그냥 먹고 있고.
អាសួនធីបា
지금은 성묘하는 시즌이라 사람들이 동네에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전기가 부족해. 전기가 선풍기 하나 제대로 안 돌아가는데 오늘 머신 뚫었지 않으면 어떡하지? 에어컨 어떻게 해? 전기 이러면 에어컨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이제 버섯도 씻고, 예, 깻잎도 씻고 하는데 이런 게 문제지. 이런 게. 이런 걸로 이제 밥도 하고 깻잎도 씻고 하니까 이게 생수가 아니잖아. 이게 지하수거든요. 오늘 또 고기 구워 먹겠다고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인데 뭐 소고기도 갖고 왔고, 이거 오늘 구워 먹을 소고기 싹.
បុក ល្ហុងបុក
자, 오늘 저녁은 파하고 초장이 오늘 저녁 밥입니다. 파하고 초장. <laughs> 자, 짜자잔 짠!
ធัวក្បាលជាបងជាបង
그정 파라, 그정 파라. 요거 딱 오늘 요거, 예, 먹을 거예요. 자, 이제 저녁 시간 이제 시작합니다. 또 저녁 시간. 시골에 오면 먹는 거밖에 없어요.
រត់ដល់មួយ
그냥 지금 더워 죽겠어 땀이 줄줄줄 흐릅니다.
에헤이 참네. 딱 해갖고 라이브를 또 좀 한번 해볼라 했는데 뭐 사람들이 이거 많으니까 이 정신이 없어서 라이브가 안 될 것 같아요. 애들도 있고. 먹겠습니다. 소고기는 구워서 주겠지 뭐. 이거부터 먹어야지. <laughs> 이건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 옛날에는 정말 비쌌거든요, 캄보디아가. 근데 지금도 조금 비싸. 하지만 이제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진 않아요. 예전에 비해서 한 60, 70% 정도 가격이 다운된. 요즘에는 그래도 그나마 좀 자주 볼 수 있는 거. 예전에는 이거 먹으러 태국 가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laughs> 아, 여기 상석이네, 상석, 상석. 아, 이거 또 딸이 또 이거 또 챙겨주고 하는가 봐.
예.
아, 아이고야.
គេញ៉ាំបាយក៏ថតដែរ គេញ៉ាំបាយថតដែរ
아? 이제 애들은 또 열심히 먹고. 예. 네, 앙.
ព្យាយាមអាំងអាកូនក្មេងនេះវាព្យាយាមញ៉ាំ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덥긴 많이 덥다. 아, 오늘 진짜 덥네. 요즘에 날씨가 낮에 한 35도에서 36도, 7도까지 올라가요. 정말 덥고 후덥지근합니다. 어?
스파이 마이 먹어, 스파이 마이.
어.
엄마.
<laughs> 엄마 상추.
엄마 상추. 어, 먹어, 먹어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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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게 상추인지 배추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딱 찍어가.
저거.
정말? 달아요. 엄청 달아.
달아요.
이거는 찌에게? 찌는 아꼬매요.
아, 매네.
어따 찌에.
어, 말 아꼬다.
아꼬, 아꼬. <laughs> 나도 고기 좀 줘봐라.
네.
나도 고기 좀 줘봐라. 아, 짠. <laughs> 아, 주고 뺏어가는 게. 주고 뺏어갑니다. <laughs> 오늘은 우삼겹이에요, 우삼겹. 저희가 이제 이제 말 좀 하자, 말 좀. 라이브를 해야 되는데. 싸줄 거야? 진짜? 빨리 줘.
오.
역시 아까 좀 되다가 또 전기가 어스러래. 보이십니까? 이거 지금 땀.
잘 យើងមិនបើកអំបិលផ្អាប់បន្តិចទៅ វា
땀 보입니까? 줄줄줄줄 흘러요. 그냥 끝아 시플렁 자는 머신 들어오자 시플렁 잔 지영 매넛 머신 들어오지 않는다.
មិនសិនតិចដែរ
하여 칸코농 들어오지야.
ដល់នេះ
뻔다이 물 하자니 크사 띡띡 뻔다이 뭐 그 사회 그냥 청을
ហើយបើថាខ្សោយភ្លើងបើមិនសិនត្រជាក់ដាច់ទាំងអស់ណា
근데 머신 들어오지 않은 반 뻔다이 니는 삐는
ស៊ីភ្លើងជាងមិនសិនត្រជាក់អញ្ចឹង
에 몇 세이나 <laughs> 이렇게 자식들은 엄마 건강이 걱정이 돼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건강에 뭐 좋은 거 같은 거 막 이런 거 막 사갖고 와가지고 오메가3도 싸오고 이럴 때 저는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생각이 나네.
ស៊ីបើវាអត់វិលហើយ ចា បោះ ជប៉ុនអានេះ ថ្លៃអានេះ 40រៀលជាងអានេះ ផឹក លឿន អានេះផឹកបាន6ខែ អានេះផឹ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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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도 팍도 층하넛 층하넛
សំកសិន
ផ្អែមតិចតិច។
밤 땡땡해. 이게 토 이게 토 에이 토 에이
គេធ្វើកដាស់យកទៅប្រក់ភ្នោ
프로 러 프로 이게 저 아
លើ ស្អាតទេ
색종이 놀이 하네. 색종이 놀이. 이거 내일 성묘할 때 묘 위에다가 이렇게 이게 두를 거예요. 두를 거예요. 뱅글뱅글뱅글 두르고.